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셀토스 기반의 모터홈 스타일 차량을 리뷰해보는 내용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말씀드리면 차량의 기본은 셀토스 컴팩트 SUV 그대로입니다. 전면부는 LED 시그니처 램프가 인상적이며 검은색 gloss black 십칠에서 십팔 인치 휠과 다이내믹한 바디 라인이 SUV 특유의 날렵함과 모터홈으로서의 존재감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셀토스는 엘엑스, S, 이엑스, 에스엑스 에이더블유디 trim으로 구성되며 X라인 trim은 삭제되고 에스엑스는 유일한 터보 모델로 제공됩니다. 모터홈으로 개조했다고 가정하면 roof 부분이나 사이드에 캠핑 구조물이 장착되는데 그 경우 측면 프로필은 기존 에스유브이보다 높이가 더 올라간 느낌이 들고 카라반 스타일로 창이나 어닝, 외부 전원 단자 같은 요소가 추가되었을 것입니다. 다음은 실내 인테리어입니다. 셀토스 기본형 내부는 세련된 두 개 십 점 이오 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구성과 함께 센터와 계기판에 나뉘어 있는 화면이 시각적 만족감을 줍니다. 이엑스와 에스엑스 trim에서는 무선 충전 패드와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기본 제공되며 에스엑스는 sound connected 무드 조명도 갖추고 있습니다. 가죽 또는 신텍스 시트의 열선 전면 좌석, 운전석 십 웨이 전동 시트와 전동 요추 조절 기능이 있어 장거리 여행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이엑스 이상 trim은 power liftgate가 제공되어 외부 캠핑 장비를 실을 때 편리하며 한국 모터홈 conversion에서는 추가 수납 공간이나 작은 싱크, 냉장고 공간이 기본 트렁크 공간에 추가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공간 활용 면에서 셀토스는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뒷좌석 접이를 통해 적절한 캠핑 수납 공간을 활용할 수 있으며 실내 높이나 부피는 모터홈 개조에 따라 충분한 거주 공간을 확보했을 것입니다. 다만 원형 싱크나 화장실, 샤워 시설은 기본 SUV 구조에서는 제공되지 않으므로 별도 개조 여부에 따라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성능 쪽을 보면 이천이십육 셀토스의 기본 엔진은 자연흡기 이 점 영 리터 사 기통으로 백사십칠 마력, 씨브이티 자동 변속기를 통해 전륜 또는 사륜 구동으로 구성됩니다. 에이더블유디 옵션 시 연비는 고속도로 기준 최대 약 삼십삼 엠피지, 도시는 이십칠 엠피지 수준으로 약 이십팔에서 삼십일 엠피지 혼합 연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터보 일 점 육 리터 엔진은 에스엑스 에이더블유디 trim에만 제공되며 백구십 마력, 토크의 강력한 퍼포먼스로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팔 점 사 초 주행이 가능하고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룹니다. 모터홈 무게가 경량 캠핑 구조일 경우 퍼포먼스는 충분하겠지만 더 무거운 구조물이나 추가 설비가 있다면 가속력과 연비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기능도 풍부합니다. S트림 이상부터는 전방 충돌 회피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후방 교차 충돌 회피 등 다양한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을 기본 탑재하고 있으며 에스엑스 trim은 smart cruise, 고속도로 운전 보조까지 포함됩니다.
이제 가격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기준으로 이천이십육 셀토스의 엠에스알피는 다음과 같습니다. 엘엑스 에프더블유디 약 이만 삼천육백구십 달러, 엘엑스 에이더블유디 이만 사천팔백구십 달러, 에스에프더블유디 이만 오천삼백구십 달러, 에스에이더블유디 이만 육천팔백구십 달러, 이엑스에프더블유디 이만 육천삼백구십 달러, 이엑스에이더블유디 이만 팔천오백구십 달러, 에스엑스에이더블유디 삼만 천삼백구십 달러, 여기에 천삼백구십오 달러의 배송비 별도. 모터홈으로의 개조 비용은 별도이며 캠핑카 변환 전문 업체나 디아이와이 공사를 통해 추가 비용이 발생할 것이고 기본 차량 가격 외에 수납 시스템, 전기 설비, 수질 시스템, 외부 출입문, 창문 등 설비가 포함되어 최소 수천 달러에서 많게는 수만 달러까지도 추가될 수 있습니다. 영상 스크립트 대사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약 천이백 단어 기준 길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셀토스 기반 모터홈 스타일 차량을 소개해드립니다. 기존 컴팩트 에스유브이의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유지하면서 캠핑과 여행에 적합하게 개조된 사례를 상상해 보겠습니다. 전면부는 앞서 말씀드린 엘이디 시그니처 램프와 대담한 그릴 디자인이 눈에 띄며 검은색 광택 휠과 루프 레일, 측면 캠핑 구조물이 어우러져 에스유브이이자 캠핑카로서의 존재감을 확연히 보여줍니다. 실내는 듀얼 십 점 이오 인치 대형 디스플레이가 제공하는 시각적 임팩트와 함께 운전석 중심으로 구성된 인체공학 설계가 인상적입니다. 운전석 열선, 전동 요추 조절 시트, 무선 충전 패드, 보스 오디오, 스마트 크루즈와 차선 보조 시스템 등은 장시간 운전과 캠핑 여행 시 피로를 줄여줍니다. 짐 적재 공간은 뒷좌석 접이와 별도 추가된 수납 시스템을 통해 큰 짐도 수용 가능하며 개조 루프 안에는 작은 침대나 수납 공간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퍼포먼스 면에서는 기본 이 점 영 엔진이 백사십칠 마력 에스브이티 조합으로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하지만 더 무거운 모터홈 구조라면 터보 일 점 육 엔진의 백구십 마력이 훨씬 유리할 것입니다. 가속력과 토크 모두 캠핑 장비 장착 시에도 여유 있는 주행을 가능케 합니다. 연비는 일반 에스유브이 수준에서 약간 떨어질 수 있으나 타협 가능한 수준입니다. 가격은 기본 에스유브이 기준 약 이만 삼천칠백 달러에서 삼만 천사백 달러 수준이며 여기에 캠핑카 전환 비용이 추가됩니다. 따라서 전체적인 구매 비용은 사용하는 설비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무리로 이 차량은 소형 에스유브이의 실내 편의성과 최신 기술을 활용한 캠핑카 변환을 꿈꾸는 분들에게 흥미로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현대적인 외관, 스마트 실내, 충분한 성능을 갖춘 플랫폼에 개조를 통해 나만의 여행 차량으로 재탄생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기아 셀토스 기반 모터홈 스타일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